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이사가는 날. 예. 우, 아늑하다. 저희 배고파요. 땅! <laughs> 이사와서 처음 먹는 이유식이고요. 어제 너무 바빠가지고 하늘이 이유식 토마토하고 그런 붉은 계열 야채를 좀 했어요. 아무튼 드디어 얼추는 아니고 이제 제가 할 일이 정말 많이 남았어요. 옷도 정리해야 되고 이것저것 물건도 분류해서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 오늘도 완그릇 했고요. 요거트를 조금 가져와서 먹이려고 합니다. 하늘이는 요거트 요걸로 먹고 있어요. 그릭 요거트. 하늘아, 하늘아, 하늘아. 엄마네. 집에 필요한 거 다이소에서 좀 사야 돼가지고 다이소도 좀 갔다가 뿅뿅뿅.
안 집히니까.
응.
<laughs>
어이, 귀여운 아가씨.
아유, 요거는 뭐 어디 쓰는 거야?
<laughs> 발매트 같은데?
아유, 발매트.
이런 거, 이것도 귀엽다, 접시.
발매트 예쁘다.
예쁘다, 예쁜 거 많다.
음, 어, 이런 거 예쁘다, 그럼.
엄마네. <laughs> 그러니까 뭐 있나 보러 갈까요?
인형 저런 거 안 예쁘나? 이런 게 인형 예쁘지 않나?
어. 이 곰돌이도 귀엽다.
인형 그만 사. 집에 인형, 인형 너무 많다.
여자 애기도 있어.
이런 인형 다시, 아이고.
목격할 때 뛰는 거.
귀여워.
저건 알지?
응.
원픽이야 이거?
이건 좀 비쌀 거야. 네, 너만 두고.
너 엄마 버리고 그냥 가는겨? 응? 지금 하늘이는 자고 있고요. 오늘 당근 큐브를 만들어야 돼서 큐브로 정리를 좀 하고. 짜잔! <laughs> 짜잔! <laughs> 간만에 하늘이와 함께하는 택배 언박싱입니다. 오늘 하늘이 거라서 하늘이랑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하늘이가 요즘 손으로 뭘 만지작 만지작을 많이 하는데 특히 인형에 달린 택 같은 거를 엄청 잘 만지고 잘 때도 베개에 있는 택이나 인형에 있는 택을 막 이렇게 조물조물 만지면서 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짠! 인형에 택이 달린 제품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저는 양으로 구매를 했고요. 짠! 저희는 오늘, 아니다, 어제 이사를 왔고요. 지금 식탁이 <laughs> 없어가지고 아직 식탁을 주문을 했는데 배송이 오 주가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laughs> 한동안은 이렇게 바닥 생활을, 바닥에서 밥을 먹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남편이 늦는다 해서 오늘 포케를 처음 시켜봤어요. 요즘 살이 많이 쪄가지고 다시 좀 건강하게 먹어보려고 포케를 시켰고요. 하늘이 이유식은 지금 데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바닥에서 밥을 먹어볼 거예요. 박하늘씨? 뭐 하십니까? <laughs> 하늘이는 소고기, 계란, 양배추, 쌀, 오트밀, 그리고 밀가루 두 꼬집 정도 넣었고요. 저는 연어, 연어 포케. 오늘 제가 짐 정리를 한다고 하늘이를 요 범보 의자에 잠깐 앉혀놓고 이제 뭘 하고 있었는데 하늘이가 이 의자에서 옆에 있는 뭐를 막 집으려고 몸을 이렇게 하다가 탁 떨어진 거예요, 바닥에. 그래서 쌀주 하늘이 한 입, 엄마 한 입. 음. 음. 짜잔! 요즘 야금야금 집을 꾸미고 있는데 하늘이 방 들어가는 입구에 이런 가림막 커튼을 하나 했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짠, 이렇게 실물 그림이 있는 낱말 카드고, 이거를 뭔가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착착 넘기면서 강아지, 양, 참새 이렇게 보여주다가 얘가 무슨 반응을 하면 그때 설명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하늘이가 앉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낱말 카드를 가지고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 집에 있잖아. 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포도, 토마토, 무화과, 코코넛, 체리, 옥수수, 마늘, 양배추, 비트, 고구마, 사과, 바나나, 당근, 브로콜리. 망고. 혹시 거기서 망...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블루베리. 망고는 조져졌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이게 침 닿으니까 이렇게 벌어지는 코팅이 벗겨지네요. 자, 듣게. <laughs> 아, 근데 응, 너 진짜 귀여워. 응?
자기 입 따라하는 거 좋아하네.
응.
입 따라하는 거 좋아. 내가 건강히 오래오래 살아야 될 텐데.
내가 나왔어. 사다 줄게.
음.
에이, 이뻐. 요거 헬멧을 샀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머리 잡아 뜯지 마세요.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오. 우와, 하늘이 앉았어? 하늘이 눈 어디 갔어? <laughs> 박하늘 어디가? 응? 너 여기까지 귀여운 거야? 어? 요거 모자 씌우니까 확실히 하늘이 내두고 활동하기가 편하긴 한데 조금 덥긴 더운가 봐요. 에어컨 틀고 하는데도 머리가 씌워지니까 땀을 조금 흘리네요. 음. 짜자잔. 밥 먹을 준비 됐어? 밥 먹을까요? <laughs> 짠! 하늘이는 이제 혼자 앉을 수 있게 됐어요. 그지? 이렇게 다리를 <laughs> 할머니처럼 한 다음에 슥 하고 앉아요. <laughs> 엄마 잡아줄게. 일어나봐. 일어나봐. 엄마 잡아줄게. 오, 으쌰. <laughs> 하늘아, 베개 뺐어? <laughs>